근데 이제 사포질하고 이제 털고 이제 프라이머 칠인데, 프라이머 칠. 근데 주의할 점이 여기가 묻으면 안 되겠죠. 근데 여기 보양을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제 붓으로 안 묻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최대한 조심해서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칠하면 안 묻겠죠. 이렇게 대고 이런 식으로 대고 이런 식으로 칠하고 그 다음에 칠해주고 그 다음에 칠해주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석, 어, 텍슬에서 묻으면 안 되고, 이 부분은 사실 조금 묻어도 이렇게 묻었죠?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안 묻는 게 더 낫겠죠. 닦으려면 이제 귀찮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칠하시면 되고, 조심해서 어떻게 끝에 끝부분부터 이렇게 칠하시고, 이 부분은 이렇게. 어떤 분들은 붓으로 계속 칠하면 팔이 아파요 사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칠했을 때 이렇게 눈물, 눈물이 생기면 여기 쪼르르 가다가 이제 굳어버려요. 그럼 필름 붙일 때 그냥 붙이면은 이제 티가 나니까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붓으로 칠하는데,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들이 롤러를 이용해요. 작업 속도를 빨리 하려면 롤러를 위해서 끝부분만 하고 롤러를 이렇게 밀면 작업이 편해지겠죠. 대신 끝에는 롤러가 안 닿으니까 붓으로 이제 모서리 부분만 칠해주고 이런 식으로. 사실 프라이머는 한번 지나가 가지고 이렇게 끝이 아니라 여러 번 이제 밑칠한다고 페인트 칠하는 거랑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엠디에프는 완전 도포를 해줘야 돼요. 완전 도포. 알겠죠? 그래서 이런 구석이 안 되는 곳은 이제 롤러를 칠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겠죠. 그 다음에 완전 도포 한번 이거 끝까지 다 하겠습니다.